육 인치 미니 전기톱. 농장의 과일나무들은 해마다 십이월부터 늦어도 이듬해 삼월까지는 가지치기를 해주어야 병충해에 강하고 그해에 과일이 잘 열린다. 처음에는 손으로 전지가위를 사용하다가 힘이 들어 전동가위로 바꾸고 그것도 힘이 들어 올해부터는 미니 전기톱을 구입하였다. 사 인치, 육 인치, 팔 인치 크기를 놓고 고민하다가 육 인치 미니 전기톱으로 결정하였다. 이러한 소형 전기톱은 가벼우며 소음이 적고 유지 보수 및 휴대하기 쉬운 장점이 있다. 대략 나무가지 직경 이 센티미터를 기준으로 그 이하는 전동가위로, 그 이상은 전기톱으로 작업을 한다. 육 인치 미니 전기톱은 소형이지만 힘있어 집의 작은 정원이나 농장의 과일나무 가지치기에 매우 유용하며 가정에서도 다양한 목공 작업에 활용할 수 있고 가격도 삼만 원대로 저렴하다. 이번에는 지난해보다 훨씬 짧은 시간에 수월하게 마무리하게 되어 전기톱의 위력을 실감하였다. 올여름, 가을에 풍성한 과일을 기대해본다.